제 노래를 들어주세요. 에... 롤 서포터 뭐 재미난 거 없나? 세나? 세나가 좀 떠오르나봐. 세나가 라인전 좁혀는 맛은 있긴 해 이게. 한번 해볼까? 세나? 세나 하자 세나. 세라핀? 야, 세라핀 일 티어 됐어. 뭐야? 내가 그때 할 때 딱 느꼈거든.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들한테 개사기라고. 진짜 말이 안 되는 사기였어. 아예 그냥 세라핀 선픽하자. 세라핀.
세상을 바꿔보는 거야.
세상을 바꿔보는 거야. 라인전은 세나가 더 세다고? 여러분들 누가 더 좋을 것 같아요? 세나가 좋을까요? 세라핀이 좋을까요? 오, 그래도 롤 잘할 많은데? 당연히 세라핀이죠. 당연히. 왜? 오피지지에서 통계가 세라핀이 일 위다. 세나라고 하는 사람 롤 알못.
케이디에이가 가르쳐준 거.
아, 개빡치네 창쟁이. 아, 집에 가면 늦잖아. 그냥 있자.
완전 멋.
이건 선 넘는다 세나야. 형 중도. 아이 뭐해 얘. 죽어 이 새끼. 왜 이러는 거지? 버러지커. 아니 왜 이러는 거야. 지가 라인전 여폰 줄 알아봐 세나가. 참고로 내가 더 세.
가 되어 날
이거나 드셔. 정신이 좀 들어? 오, 야야야야! 아, 놀랬잖아. 배리어. 점화 빼버렸네. 에? 큐드광 드실 준비하세요. 아, 이게 왜 달라붙는 거지? 엉, 엉. 버러지커. 왜 나댈까? 주제 파악을 하십시오, 잡종. 어. 콩콩이 더 나대자. 내 노래를 들어주세요. 버러지커. 야, 근데 생각보다 라인전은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기네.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. 에 이거라 드셔. 드셔. 먹었다. 와, 이 판은 편안하네요. 야, 월석 벌써 나오는데? 게임 끝났어. 월석 나온다.
자, 마이크 드럼 나가.
내 노래를 들어주세요. 커트. 니달리는 컷, 커트. 아, 얘 왜 이래? 너 맞니? 분, 분신인 줄 알았네. 왜 이러는 거야? 죽어 임마. 컷. 제 노래를 들어보세요.
너무 쉽다. 세라핀! 너무 쉽긴 해. 뭘 해볼까? 럭스. 간만에 럭스? 간만에 유성 럭스.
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.
아, 유성꾼! 나와, 소야. 내 맞자. <laughs> 내 맞자, 알리야. 알리야. 내 맞자. 너도. 매 맞자. 매 맞자. 매 맞자. 너 W잖아. 매 맞자, 알리야. 알리야. 아, 열받게 하네, 이것들. 죽을래? 쥐를 쫀득해져야지, 알리야. 일로와.
정의를 위해선 싸워야 해요.
유성권. 아! 야, 근데 자야가 진짜 선 타면서 게임하네. 맞으면 어쩌려고. 맞으면 죽어. 즉시 죽어, 자야야. 아, 정화구나. 그래서 나대는 거구만. 지옥을 보여주마. 정신이 좀 드나? 버러지 컷. 왜 나대는 거지? 정화 믿고 나대지 말아라.
지식은 올바른 길을 밝혀주죠.
그저 사라질 뿐이다. 대포는 먹으려고 하겠지? 와, 아야야. 알리 화났다, 씨. 하지만 소가 화나 받, 받자지. <laughs> 나는 bottom 듀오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. 정신이 좀 들어, 알리야? 알고 있었어. 네가 흥분해서 나한테 뛰어올 걸. 너무 뻔해. 누가 근접하래? 누가 근접 서포터하래? 버러지 컷. 와, 한 대인데. <laughs> 아! 다 잡았나? 야, 이거 좀 잡아줘. 에이, 이벤! 진짜 다 잡아야 된다, 이거. All kill. 할게요. 갤러리가 레덤! 게리라는 걸. <laughs> 럭스 여전히 좋은 것 같은데? 이 깔아두기. 정신이 좀 드나? 알리야? 아니면 내가 그냥 좋은 건가? 응, 응. 약자를 괴롭히는 건 언제나 상쾌하단 말이야.
배리어. 그런 걸로 날 막을 순 없어. 와봐. 싸야! 싸야! 하트. 너무 심한 길을. 히! 이지. 이지. 게르키가. 반땀. 서포트. 안전하게 타워 옆에서 집에 가. 하지만 그게 오히려 화를 불렀네. 일시불로 긁어. 여기 제국 일시불이요. 블랙스. 게르키가 밴덤! 체크마이. 좀 자극이 강했을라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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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봇은 잘할 수밖에 없음. 내가 했잖아요. Yes, I am. 갤럭시가 밴덤! 한 가지 좋은 사실 알려줄까요? 제가 가는 길이 그 길입니다. 럭스는 좀 일단 좀 더 묵혀놔야겠는데 어렵단 말이야. 부서지지 않게 조절한다는 게 생각보다 꽤 어려운 거 아세요? 요 자야, 반갑다. 아, 놀랬잖아. 버러지 컷. 상대편들이 전라 모텔이 아닙니다. 내가 좀 전라 잘해. 갤럭시가 뺐다. 너무 쉬운걸? 다음 이지.
오이오에이 젤리 카타르시스는 어디 갔냐고.
기본이지. 여기까지. 럭스 너무 강해. 내가 다루기엔 너무 세다. 딜량 볼까? 이런 이런 또 저질러 버렸군. 차력을.
방송하고 나서 저 돈 다시 주섬주섬 주울 생각하니까 힘들네.
컷.